파워축구! 구독과 좋아요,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파워축구 지금 시작합니다. 파워축구! 예, 정정용 감독이 와서 이제 승격도 노려볼 수 있는 팀이 됐습니다. 서울 이랜드 준플레이오프 가자! 예, 전남 같은 경우는 지난 안산과 홈경기에서 승리를 하지 못한 게 진짜 뼈아파요. 다득점에서도 경쟁팀에서 처지기 때문에 이겨야 됩니다. 양팀 전적 비교하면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최근 4경기에서 잘 나가다가 지난 경기에서 미끄러졌지만 경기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전남 같은 경우는 두 경기째 승리가 없는데 특히 지난 안산전 홈경기에서 승리를 결정짓지 못한 게 진짜 너무 뼈아파요. 전남은 승리를 해야 됩니다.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득점률이 1.2, 실점률이 1.11, 선득점 시 9번 이겼고 레안드로 선수가 14개의 포인트. 전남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 수비력은 아직도 0점대 정말 좋습니다. 이제 최소 실점 타이틀은 제주에게 뺏겼지만요. 역전패는 한 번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 정정용 감독 전남전 후회 없는 경기한다고 했습니다. 승점 38점으로 4위. 이기면 당연하게 준플레이오프로 가는 거고 3위로 가느냐 4위로 가느냐는 이제 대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쨌든 이겨야 됩니다. 후회 없는 경기 하기로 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후회 없이 싸워야 됩니다. 정정용 감독의 서울 이랜드. 예, 전남은 이종호 선수가 26라운드 퇴장해서 이번 경기 결장을 합니다. 가뜩이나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최전방 자원이 약한 전남이 이종호 선수 부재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역으로 이번 경기 이기면 준플레이오프에 이종호 선수가 돌아온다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전남입니다. 예, 서울 이랜드 32개의 득점, 전남은 30개의 득점을 땄고 서울 이랜드 2득점 7구간 얇게 썰어서 많이 넣고 최다 실점은 4실점 구간이 3구간인 게 좀 그래요. 전남 역시 2득점 8구간으로 소총을 많이 쏴댔고 최다 실점 2실점 5구간으로 뭐 그렇게 나쁜 모습을 보이지 않아요. 수비가 원래 강한 팀이니까요. 전남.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레안드로 9골, 줄리안 5골, 레안드로 5도움, 임창균 4도움, 베스트 11 레안드로 9회, 에르난데스 4회, 이상민 선수 2340분, 김주원 선수 2455분 뛰었고 몸값은 레안드로, 이종호 선수가 높은 몸값으로 예, 이름을 올렸습니다. 뭐 서울 이랜드는 예, 레안드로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죠. 최근 리그 맞대결은 서울 이랜드가 전남 원정에서 2대1로 이겼습니다. 고재현, 곽성욱 선수가 릴레이포를 쐈고 예, 김현욱 선수가 이제 만회골을 넣어서 0패는 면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이제 홈구장을 바꿔서 경기를 하는데 어떻게 될까요? 그날의 골을 다시 한번 곽성욱 선수 14라운드 전남전 한 골을 넣고 945분 동안 19경기 1골, 예, 공미, 중미 볼 수 있고 경기 출전 비율은 37%. 김영욱 선수 베스트 11 1회, 전경준 감독의 아들이죠. 14라운드 서울 이랜드전 한 골 있고 1682분 동안 20경기 4골 1도움, 중미 라이트윙, 센터포워드, 수미까지 다재다능합니다. 수쿠타 파수 선수의 공격 포인트 6개 구단 상대로 7골 1도움 올렸습니다. 줄리안 선수의 공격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 6구단 상대로 5골 2도움. 예, 스트라이커 이제 맞짱을 해야죠. 수쿠타 파수 선수 1590분 동안 23경기 7골 1도움. 올 시즌 전남전 2경기 나섰지만 득점은 없었네요. MVP 2회 먹었고, 줄리안 선수 베스트 11 1회 먹었고, 역시 서울 이랜드전 2경기 나섰지만 골은 없습니다. 1273분 동안 26경기 5골 2도움. 전남은 이종호 선수가 없기 때문에 줄리안 선수 어깨가 좀 더 무거워졌어요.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 3라운드에서는 0대0으로 비겼습니다. 뭐 양팀 다 처음 만나기 때문에 뭐 탐색전이었고, 무실점을 한 박준혁 골키퍼가 man of the match 먹었고, 14라운드에서 승부를 갈랐어요. 2대1로 이겼고, 선제골을 넣은 고재현 선수가 man of the match 먹었고 3-4-3 대 3-5-2로 격돌을 했었습니다. 전술 가죠. 그때그때 달라요. 포메이션. 이번에 3-4-3 대 3-4-3으로 붙을 걸로 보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큰 포지션 변화는 없을 걸로 보이고, 전남은 포백보다 3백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이번에 진짜 총력전 거둬야 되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일관할 수는 없고, 포백이 아닌 만큼 박찬용, 곽광선, 김주원 선수가 3백을 이루고, 올렉 선수는 후반에 나올 걸로 보이고, 원톱 부재를 줄리안 선수가 해결해야죠. 양팀 통산 맞대결 전적을 보시면 2승 3무 1패로 서울 이랜드가 1전 앞서갑니다. 그 이유는 올 시즌 한 번 이겼기 때문에 균형을 무너뜨렸고, 최근 10경기 전적이 아닌 6경기에서는 4경기에서 2승 2무로 서울 이랜드가 앞서갑니다. 승자는 준플레이오프 가는 겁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